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. 오늘은 삼 점 오 톤 냉동탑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으로 현대 올뉴마이티 와이드 육 점 육 슈퍼캡 골드 차량입니다. 처음 나올 당시에는 일반 카고트럭으로 나왔으나 이후 특장 업체에서 냉동탑을 올려 구조 변경을 하였고, 일반 사이즈의 냉동탑이 아닌 광폭으로 나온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연식으로 보면 약 삼 년 정도 지난 냉동탑차이지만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거 없고 엔진룸 누유되는 곳도 없는 것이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현 상태가 도색도 하지 않은 상태임에도 상당히 깨끗하게 운행을 해서 외관은 따로 흠잡을 부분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, 뭐 냉동기 및 냉동탑 상태도 나쁘지 않은 광폭 냉동탑차입니다. 냉동탑차에서 가장 중요한 <clears throat> 내경 제원은 길이 오천백, 넓이 이천이백팔십, 높이 이천삼백으로 삼 점 오 톤 중에 가장 좋은 제원으로 만들었고, 메인 냉동기 이트레, 바닥은 평판으로 되어 있는 탑차입니다. 뭐 아무래도 냉동 탑차마다 사용하기 나름이라 제원 등은 미리 확인을 하셔야 하고, 옆문은 조수석 쪽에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기존 사용처는 꽃집에서만 사용을 해서 정말 무게짐도 실지 않은 차량이고, 냉동기는 냉동 및 프리히터까지 들어간 타입입니다. 와이드 육 점 육에 올렸기 때문에 옵션은 골드 옵션이고, 골드 옵션으로 나온 타입이고, 실주행거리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. 현재까지 약 삼 년 정도 지난 냉동 탑차가 이 정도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이고, 기본 냉기 점검까지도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. 그 외에 뭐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 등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어 바로 운행만 하시면 되는 차량이고, 엔진 상태도 연식 대비 상당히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금액대는 약 육천만 원 초반대 나왔으니 확인을 하시면 되고, 특별하게 이상 있는 곳은 전혀 없는 탑차입니다. 이상입니다.